혹시 요즘 너무 말을 참으면서 살고 계신가요? 속이 상해도 꾹, 억울해도 꾹, 마음은 멍이 드는데 겉으론 아무 일 없는 척 웃고만 있진 않으세요? 그게 지혜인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내 마음이 병들어 있더라고요. 에피소드 일. 어느 날 한 분이 조용히 찾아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
스님, 저는 왜 이렇게 화가 날까요? 사실 저는 화를 잘 안 내는 사람이었는데요. 요즘은요, 그냥 가만히 있어도 속에서 뭔가가 쿡쿡 올라오는 느낌이에요.
그분은 평생을 참는 데 익숙한 분이었습니다. 가족과의 갈등, 친구와의 오해, 직장에서의 부당함. 그 모든 순간에 나는 착하니까 화를 내면 안 되니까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꾹꾹 눌러 담아왔죠. 그런데요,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 이젠 누가 건드리지 않아도 속이 화산처럼 들끓는다고 하셨습니다. 본론. 참는 마음의 진짜 속뜻. 우리는 흔히 말을 참는 걸 미덕이라고 배워왔어요. 화를 낼 바에야 차라리 입을 다물라고 말이죠. 그래서 말 안 하고 피하고 꾹 참고. 그런데요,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침묵이 곧 지혜는 아니다. 그렇습니다. 침묵이 항상 자비로운 것도 현명한 것도 아닙니다. 때론 그 침묵이 내 마음을 병들게 하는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에피소드 이. 어느 날 또 다른 분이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.
스님, 저 진짜 좋은 사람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싸우기 싫고 갈등도 피하려고 참을 만큼 참았어요. 근데요, 어느 순간부터 제 안에서 나도 이제 못 참아 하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. 그 목소리는 어디서 들리던가요? 그분은 말없이 손으로 가슴을 짚었어요.
여기요. 여기에 계속 무거운 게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우리가 화를 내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침묵을 선택하더라도 그 감정이 제대로 바라보이지 않으면 마음 깊은 곳에서 썩기 시작합니다.
침묵이 아닌 자각. 말을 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인지 정확히 바라보는 겁니다. 불교에서는 이것을 자각이라고 해요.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것. 욕망이 올라와도 아, 지금 욕망이 올라오는구나. 화가 날 때도 아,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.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그 감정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. 에피소드 삼. 분노에서 자비로. 한 번은 어떤 어머님이 남편과 자녀의 무관심 때문에 쌓아둔 화를 다스리기 힘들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자비명상 한 구절을 권해드렸습니다. 이 사람도 괴로워서 그럴 수 있다. 나도 괴롭고 이 사람도 괴롭다. 그러니 조금은 부드럽게 바라보자. 그분이 눈물을 흘리셨어요.
스님, 그 한 문장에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.
말을 안 해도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그저 바라보는 연습만으로 내 마음이 이렇게 풀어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셨대요. 마음은 억누를수록 커집니다. 참는 것이 해결이 아니라는 걸 우리 몸과 마음이 이미 알고 있어요. 부처님도 늘 말씀하셨습니다. 내 마음을 바로 보는 자는 세상을 밝히는 자이다. 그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내가 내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수행이고 자비입니다. 마무리. 하루의 지침. 오늘 하루 혹시라도 말을 꾹 참느라 속이 답답해지신다면 이 한 문장을 떠올려 보세요. 지금 내 안에서 어떤 마음이 움직이고 있나요? 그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. 마음은 누군가 들어주는 순간 풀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가장 먼저 그 마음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. 이 영상이 당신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응원이 됩니다. 앞으로도 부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하루에 조용한 등불이 되어드릴게요.